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내용은 현해춘 목사님의 평신도 사역자를 위한 성경 연구 창세기 편인데요. 제구 강 죄에 대한 통제입니다.
네, 창세기 삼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를 중심으로 살펴보게 되죠.
맞아요. 암송성구로는 창세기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이 제시되어 있고요. 자, 그럼 이 강의의 핵심이 뭘까요?
들어보니까 인간 타락 이후에 하나님이 그냥 벌만 주신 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네, 그게 중요 포인트죠. 단순히 벌이 아니라 음, 인간이 더 깊은 죄 속으로 빠지지 않도록 뭐랄까? 일종의 통제 장치를 마련하셨다는 거예요.
아, 통제 장치요?
네, 그러면서 동시에 바로 그 자리에서 구원의 길도 열어주셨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심판과 복음의 시작이 함께 있는 거죠.
와, 심판과 복음이 공존한다. 굉장히 흥미로운 관점인데요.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네, 저자는 바로 그 점을 강조합니다. 창세기 삼 장이 단순히 죄의 결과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어, 그 죄의 확산을 관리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시작되는 지점이라는 거죠.
계획의 시작이요?
네, 뭐랄까 감염을 막는 항생제처럼요. 고난이라는 소극적 통제를 두셨다는 해석이에요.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라 동시에 구원의 첫 약속, 그 복음의 시작을 알리는 적극적인 조치도 함께 보여준다는 겁니다.
통제라는 단어가 참 인상적이네요. 그 소극적인 통제 장치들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저자의 설명을 한번 따라가 보죠. 음, 죄의 근원부터 시작하는 것 같네요.
첫 번째는 역시 사탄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내용인데요. 악이 더 퍼지는 걸 막기 위한 초조치로 하나님이 사탄의 활동을 제한하신 거죠.
아, 뱀에게 하신 말씀이요? 네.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고 하셨잖아요. 저자는 이게 단순히 뱀의 습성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사탄의 활동 범위, 그 방식에 대한 아주 중대한 제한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고 해석해요.
배로 다니고 흙을 먹는다. 이게 활동 제한이라는 말씀이시군요. 원래 사탄은 그럼 어느 정도의 존재였는데요. 이런 제한이 의미가 있으려면요.
어우, 원래는 대단했죠. 욥기서 일 장 육 절 보면 하나님 아들들 앞에 사탄도 같이 서 있거든요. 에스겔서 이십팔 장 십삼 절 십사 절 보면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었고 기름 부음 받은 그룹이었다고 할 정도니까요.
하나님의 보좌 근처까지요. 와.
네, 그렇죠. 그런데 이 저주를 통해서 이제 활동 무대가 땅으로 제한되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 장 십팔 절에서 예수님이 사탄이 하늘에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걸 봤다고 하신 것처럼 그의 영역이 확 줄어든 거죠. 배로 다닌다는 게 바로 이 땅에 묶인 활동 방식을 뜻하는 거고요.
그럼 흙을 먹는다는 건 뭘까요?
뱀이 진짜 흙을 먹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저자는 이걸 창세기 삼 장 십구 절하고 연결해요. 하나님이 아담에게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하셨잖아요. 여기서 흙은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유한한 인간을 상징하는 거죠.
아,
따라서 사탄이 흙을 먹는다는 건 그 죄의 영향을 받는 인간들을 이제 자기의 주된 활동 대상으로 삼게 될 거라는 의미예요. 즉, 그의 힘이 전능한 게 아니라 죄 아래에 있는 이 인간 세상이라는 제한된 영역 안에서만 활동하게 될 거라는 걸 어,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표현이라는 거죠.
아, 단순한 저주가 아니라 사탄의 영향력을 제한하려는 하나님의 통제 조치로 보는 거군요. 근데 이 저주 안에 또 다른 중요한 내용이 숨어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죠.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이게 사실 사탄에게는 저주지만 동시에 인류에게는 최초의 희망, 그 원시 복음이라고 불리는 메시지거든요.
아, 여자의 후손.
네, 사탄이 결국 여자의 후손에게 결정적으로 패배할 거라는 예언이죠. 이게 이제 잠시 후에 다룰 구원을 향한 적극적인 대책의 시작점이 되는 겁니다.
그렇군요. 사탄에 대한 통제에 이어서 그럼 이제 죄를 지은 인간, 특히 이제 타락을 좀 주도했다고 언급되는 하와에게는 어떤 통제가 있었는지 보죠.
두 번째는 하와에게 주어진 고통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인데요. 저자는 타락한 본성을 가진 인간이 이제 제멋대로 살지 못하게 자유를 제한하는 고통이라는 장치를 두셨다고 설명해요. 하와에게는 크게 두 가지 형태가 주어졌죠.
두 가지요?
첫 번째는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라는 부분이에요. 근데 저자는 이걸 단순히 출산 때 육체적 고통만으로 보지는 않아요. 오히려 평생에 걸쳐서 자녀를 낳고 기르고 염려하는 그 모성애라는 강력한 책임감에 매이게 되는 걸로 해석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출산의 고통뿐 아니라 자녀를 향한 그 평생의 염려와 헌신 자체가 여성을 붙드는 통제 장치다.
네, 맞습니다. 저자는 여성이 자녀에 대한 그 끊임없는 돌봄과 염려에 집중할 때 다른 헛된 일이나 죄에 빠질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줄어든다고 봐요. 예를 들어 디모데전서 오 장 십삼 절 십사 절 보면 젊은 과부들이 게으름 피우다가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바울이 차라리 시집 가서 아이 낳고 집안일 잘 돌보라고 권면하거든요. 이런 모성애에 기반한 책임과 헌신이 여성을 방종에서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는 해석이죠.
와, 이것도 참 흥미로운 해석이네요. 하와에게 주어진 또 다른 통제는 뭐였나요? 남편과의 관계 부분이었죠.
네, 두 번째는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는 말씀입니다.
저자는 이것도 단순히 타락한 세상에서 여성이 겪는 억압이나 굴욕으로만 보면 안 된다고 주장해요. 오히려 아내를 위한 일종의 안전대책, 질서 유지장치라고 보는 거죠.
안전대책이요?
네, 디모데전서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에서도 여자는 조용히 배우라고 가르치잖아요. 이게 여성이 가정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남편이라는 권위 아래서 보호받고 안정감을 찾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집중해야 할 대상, 즉 가정이랑 남편을 명확히 해서 영적인 방황이나 탈선을 막는 역할을 한다는 관점이죠. 물론 이게 남편에게 아내를 막대하라는 권리는 절대 아니고요.
당연하죠.
오히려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하듯 아내를 사랑하고 보호해야 할 더 큰 책임과 함께 주어지는 질서라고 저자는 덧붙입니다.
음, 이 부분은 사실 현대적인 관점에서 보면 좀 논란이 될 수도 있겠다 싶긴 한데요. 저자는 이 다스림을 안전대책으로 보는 신학적인 근거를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설명하나요?
저자는 이걸 뭐랄까 창조 때의 이상적인 질서 회복이라기보다는 타락 이후의 비상 상황 속에서 주어진 불가피한 조치로 설명하는 경향이 있어요. 죄 때문에 깨진 관계 속에서 더 큰 혼란을 막기 위한 최소한의 질서 유지 장치라는 거죠.
아, 이상적인 건 아니지만 현실적인 대안이다.
네. 타락한 현실 속에서는 이것이 여성을 외부의 위험이나 내부의 방종으로부터 보호하는 현실적인 방법일 수 있다는 시각이에요. 물론 이게 시대를 초월하는 규범인지 아니면 당시 문화 속에서 이해해야 할 부분인지는 다양한 논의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저자는 여기서 통제와 보호라는 측면에 집중해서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저자의 해석 안에서는 고통과 관계의 질서가 죄의 확산을 막는 보호적 통제 장치로 기능한다는 거네요. 그렇다면 아담에게는 어떤 통제가 주어졌습니까?
세 번째는 아담의 수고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내용인데요. 하나님이 아담에게 직접 말씀하시죠. 네가 아내 말을 듣고 먹지 말라 한 나무 열매를 먹었으니 땅은 너 때문에 저주를 받고 너는 평생 수고해야 그 소산을 먹을 것이다.
아담 때문에 땅이 저주를 받았다.
네, 아담의 불순종 때문에 땅이 원래의 생산력을 잃어버렸고 그래서 인간은 생존을 위해 얼굴에 땀을 흘려야만 먹고 살게 되었다는 거예요. 저자는 이 피할 수 없는 노동의 수고 자체가 죄를 통제하는 아주 중요한 수단이라고 강조합니다.
노동 자체가 통제 수단이 된다고요? 그건 어떤 의미죠? 혹시 게으름이 죄로 이어지기 쉽다 이런 뜻인가요?
네, 맞아요. 특히 남성의 경우에요. 아무 수고 없이 편하게 살거나 뭐 불로소득이나 장기 실직 상태 같은 거요. 아니면 일 안 하고 게으름에 빠질 때 영적인 나태함이나 여러 유혹에 더 쉽게 노출될 수 있다고 저자는 지적해요.
아하.
반대로 생계를 위해 가족을 위해 정직하게 땀 흘려 일하는 그 과정 자체가 인간의 현실에 딱 붙어 있게 하고 막 무절제한 욕망이나 헛된 생각에 빠지는 걸 막아준다는 거죠. 계속 문제에 부딪히고 그걸 해결하려고 애쓰는 과정 자체가 일종의 영적 훈련이 될 수도 있다는 거고요.
가시덤불 어, 큐를 낼 거라는 말씀도 있었잖아요.
이것도 그냥 농사일의 어려움만 뜻하는 건 아니겠네요.
그럼요. 창세기 삼 장 십팔 절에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저자는 이게 단순히 농사 어려움만 말하는 게 아니라고 봐요. 남성이 일하는 모든 영역 있잖아요. 학교, 직장, 사업 현장. 거기서 만나는 온갖 종류의 문제들 있죠.
예를 들면 어떤 거요?
뭐 잘 안 풀리는 일, 계획 틀어지는 거, 인간관계 갈등이나 배신, 예상 못한 사고나 실패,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는 상징으로 해석해요. 어떤 일을 하든 쉽게 결과를 얻기 어렵고 계속 고민하고 땀 흘리고 애써야 하는 현실 자체가 바로 가시덤불고 엉겅퀴라는 거죠.
아, 모든 일터의 어려움이군요.
네. 그리고 이런 어려움과 씨름하는 과정 자체가 남성을 겸손하게 만들고 방종으로 가지 않도록 붙잡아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타락한 세상에서는 이런 수고와 고난이 역설적으로 꼭 필요한 통제 장치라는 관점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사탄의 활동 제한, 하와의 고통과 책임, 아담의 수고와 분투, 이것들이 죄라는 감염이 더 퍼지는 걸 막는 뭐랄까 소극적인 항생제 같은 역할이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은 여기서 멈추지 않으시고 더 근본적인 치유, 그러니까 구원을 향한 적극적인 조치들도 함께 시작하셨다는 거죠.
정확합니다. 이게 창세기 삼 장이 그냥 절망적인 기록으로 끝나지 않는 이유예요. 하나님은 통제와 동시에 구원의 문을 여셨어요. 네 번째, 바로 구세주에 대한 약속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아까 사탄 저주 부분에서 잠깐 언급했던 바로 그 구절, 원시복음이요.
네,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이 예언 속에 인류 구원의 핵심이 담겨 있다는 거죠. 여기서 여자의 후손이 단수 형태인데 이건 궁극적으로 인류를 구원할 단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킨다고 저자는 설명합니다.
여자의 후손이라는 표현 자체에 뭔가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하셨죠?
네, 저자는 여기서 적어도 두 가지 중요한 신학적 의미를 짚어내요. 첫째는 메시아가 그냥 막연한 신적 존재나 천자가 아니라 우리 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실 거라는 걸 암시한다는 거예요. 바로 성육신 사상이죠.
아, 성육신.
네, 이사야 구 장 육 절 칠 절 예언처럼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하는 그 약속과 연결되고요. 둘째는 여자의 후손이라는 표현, 당시 사회가 완전히 아버지 중심 사회였잖아요.
그렇죠, 족장사회.
그럼에도 메시아는 남성이 아니라 여자를 통해 오실 거라고 예언해요. 이건 단순히 모계 혈통을 따른다는 걸 넘어서 궁극적으로는 남자의 씨를 통하지 않은 탄생, 즉 동정녀 탄생까지 암시한다고 해석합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말씀하고도 딱 맞죠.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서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와.
이 약속은 죄 때문에 죽음과 절망에 빠진 아담과 하와에게 정말 그 즉시 주어진 놀라운 희망의 빛이었을 거예요.
심판 속에서 주어준 최초의 복음이라니 정말 놀랍네요.
아담과 하와가 당장의 절망 속에서도 뭔가 미래를 볼 수 있는 근거가 되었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적극적인 조치가 있었잖아요. 죄 때문에 부끄러움을 느낀 아담과 하와를 위해 하나님이 직접 하신 일과 관련 있죠.
다섯 번째 조치, 바로 어린 양의 희생을 통한 가죽옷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이죠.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가 자기들 벗은 몸을 부끄러워해서 무화과나무 잎으로 치마를 만들었잖아요.
네, 임시방편으로.
근데 그건 뭐 일시적이고 불완전했죠. 그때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저자는 이걸 단순히 추우니까 옷 입힌 걸로 보지 않아요. 이게 인류 최초의 희생제사, 즉 대속의 원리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행위라고 해석합니다.
가죽옷을 얻으려면 동물이 죽어야 하니까 희생 제사랑 연결하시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무화과 잎이랑은 다르죠. 가죽옷은 반드시 어떤 짐승이 죽어야만 얻을 수 있잖아요. 저자는 후대의 성경, 특히 레위기의 제사제도나 요한계시록 십삼 장 팔 절에 창세 이후로 죽임을 당한 어린 양 같은 구절들을 근거로 들어요. 이 가죽옷을 위해 죄 없는 동물이 아담과 하와의 죄와 수치를 대신 덮으려고 피 흘려 죽었음을 암시한다고 보는 거죠.
아,
이게 바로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흠없는 어린 양처럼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실 그 궁극적인 대속적 희생을 미리 보여주는 그림자, 예표였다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내용처럼요.
그럼 가죽옷을 입는다는 행위 자체가 갖는 상징적인 의미는 뭘까요?
단순히 몸 가리는 걸 넘어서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덧입혀지는 걸 상징해요. 아담 하와가 스스로 만든 무화과 잎 옷은 자기들 수치를 온전히 못 가렸지만 하나님이 직접 만들어주신 가죽옷은 그들의 죄와 부끄러움을 완전히 덮어주었잖아요.
네.
이건 우리가 스스로의 노력이나 공로로는 의로워질 수 없고 오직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 주어지는 하나님의 의를 덧입혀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칭의 개념을 최초로 보여주는 사건이라는 거죠. 죄 없는 존재의 죽음을 통해 죄인이 용납되고 덮임을 받는 대속의 원리를 체험적으로 보여주신 사건이라고 저자는 해석해요.
와, 칭의와 대속의 시작이군요.
네, 또 흥미로운 점은 레위기 칠 장 팔 절 보면 번제물은 다 태우는데 유일하게 가죽만은 제사장이 갖거든요. 저자는 바로 이 가죽이 죄를 덮어주는 하나님의 은혜, 즉 칭의를 상징하는 것과 연결된다고도 봅니다.
들어보니까 창세기 삼 장은 단순히 인간 타락과 징벌 이야기 이렇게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깊고 여러 겹의 의미를 담고 있네요.
하나님께서 죄가 퍼지는 걸 막기 위해 어쩔 수 없이 고난이라는 통제 장치를 두시는 한편 바로 그 자리에서부터 구세주 약속과 희생을 통한 덮어주심이라는 구원의 계획을 동시에 시작하시는 모습이네요.
정확합니다. 저자는 바로 이 양면성, 그러니까 심판과 은혜가 함께 있는 것을 우리가 주목하길 원해요. 한편으로는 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과 그 결과로 주어진 현실적인 제약들, 사탄의 활동 제한, 여성의 고통, 남성의 수고이 있죠. 이건 더 깊은 타락을 막기 위한 소극적 통제, 저자 비유대로 항생제 같은 역할을 하는 거고요.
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먼저 다가오셔서 희망의 문을 여신다는 거예요. 메시아 약속과 대속적 희생의 예표를 통해서 구원의 길을 보여주시는 거죠. 이건 치유를 향한 적극적인 대책이고 궁극적인 회복을 향한 하나님의 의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결국 통제조차도 구원을 향한 과정이다.
그렇죠. 결국 이 모든 통제조차도 궁극적으로는 구원을 목표로 하고 타락한 피조 세계와 인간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랑과 은혜에서 나온 거라고 저자는 강조해요. 그래서 우리가 겪는 고난은 그냥 의미 없는 벌이 아니라 죄로 병든 세상을 다스리고 회복시키려는 하나님의 더 큰 계획 안에 있는 통제된 과정이라는 거죠. 그리고 동시에 주어진 약속들은 그분의 궁극적인 구원과 승리를 가리키고 있다는 거고요.
와, 우리가 익숙하게 알던 창세기 삼 장 이야기에 대해서 어쩌면 좀 도전적이면서도 결국엔 더 큰 소망을 발견하게 하는 그런 해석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여러 어려움의 의미를 다시 생각해보게 하고 복음의 씨앗이 이렇게 일찍부터 심겨져 있었다는 걸 깨닫게 해주네요. 그렇다면 이 모든 내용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또 이걸 듣는 여러분에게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를 던져줄 수 있을까요?
네, 한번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우리 삶에서 만나는 여러 어려움들 있잖아요. 뭐 관계 속에서의 긴장이나 상처, 일터에서의 고된 수고, 예상치 못한 좌절, 때로는 정말 악의적인 방해나 반대처럼 느껴지는 상황들.
네, 많죠.
이런 것들이 그냥 우연히 일어나거나 아니면 내 부족함 때문에 겪는 의미 없는 고통만은 아닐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요. 어쩌면 타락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더 깊은 죄악이나 절망으로 빠지지 않도록 붙드시는 하나님의 더 큰 계획, 그분의 통제 아래 있는 과정일 수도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아, 어려움을 하나님의 통제라는 관점에서 볼 수도 있다.
예를 들어서요, 직장에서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나 인간관계에 가시덤불에 딱 부딪혔을 때 이걸 그냥 아, 재수 없어 라거나 내 탓이야 이렇게만 여기는 대신에요. 오늘 본 것처럼 죄의 영향 아래 있는 세상에서 우리를 더 큰 방종에서 지키려는 하나님의 통제의 한 부분일 수도 있겠구나 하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약속도 기억해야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동시에 여자의 후손이 결국 승리할 거라는 그 최초의 약속처럼 우리에게는 궁극적인 회복과 승리가 약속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지금 겪고 있는 그 어려움을 대하는 태도나 그것을 이겨나가는 방식에 뭔가 다른 의미나 힘을 발견하게 되지 않을까요?
정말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현해춘 목사님의 성경 연구를 통해 창세기 삼 장의 의미를 새롭게 탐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세요.